아동기 행동장애 제구 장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구. 병인. 에이디에이치디의 발병 원인을 연구한 결과 몇 가지 변인들이 시사되었는데 많은 부분이 생물학적이거나 생물학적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었다. 한때는 실제 뇌 손상이 과잉행동의 주된 원인이라고 여겼다. 그런데 대부분의 과잉행동 아동에게서 뇌 손상을 발견할 수 없었기 때문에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미세 뇌기능 장애가 있을 것이라고 가정하게 되었다. 천구백오십 년대 말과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이르러 보다 확실한 경험적 증거의 필요성이 대두되었고 뇌기능 장애 이론들이 경험적 증거들과 좀 더 밀접한 연결을 맺기에 이르렀다. 뇌의 비정상을 가정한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뇌의 비정상이 왜 발생하였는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아있다. 대략 오 퍼센트 내외의 아주 적은 사례에서는 자동차 사고, 낙상, 기타 사고로 인한 뇌 손상이 에이디에이치디 증세와 관련이 있었다. 그렇다면 대다수의 사례들은 무엇으로 설명되는가? 유전인가, 질병인가, 불량한 섭생인가, 주위 환경의 기형 유발 물질인가, 심리사회적 환경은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 밖에도 많은 의문들이 제기되었다. 일. 뇌의 구조와 활동. 에이디에이치디의 기능 장애를 가져오는 것으로 보이는 뇌의 여러 부분들이 거론되어 왔으나 가장 흥미를 끄는 영역은 전두엽 및 그와 연결된 선조체 영역이다. 전두엽의 손상은 오래전부터 에이디에이치디의 증후군, 증후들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여겨졌다. 주목할 것은 전두 영역이 주의와 집행기능, 어느 기능에도 관련된다는 점이다. 그림 구 다시 오에는 선조체가 있는 중뇌의 안쪽 부분을 보여주기 위해 반구의 일부를 제거해버린 뇌 그림이 제시되어 있다. 집행기능과 움직임을 통제하는 전전두엽 영역이 그 밑에 있는 더 안쪽의 뇌 영역들과 연결되어 있다. 전전두 영역은 명령 중추, 말하자면 자동차의 핸들에 해당하며 꼬리핵과 창백핵은 각각 엑셀과 브레이크에 해당한다고 말할 수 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뇌 이상을 말해주는 여러 가지 증거들이 있다. 뚜렷한 구조적인 손상은 보통 잘 드러나지 않지만 좀 더 미묘한 이상 현상들이 발견되었다. 예를 들면 뇌량, 두 반구가 서로 의사소통을 하도록 연결해주는 신경섬유와 소뇌, 기억의 일부와 운동, 조, 운동 조절에 관여함의 크기가 정상에 비해 작다는 보고가 있었다. 그러나 가장 일관성 있게 발견되는 뚜렷한 이상은 우측 전두 영역과 꼬리핵, 창백핵 이 평균보다 작은 크기를 보인다는 점이다. 뿐만 아니라 이들 뇌 영역의 비정상성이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의 반응 억제력 결핍과 관련되어 있다. 전두, 선조체 영역의 이상 기능도 발견되었다.
뇌 촬영 결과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은 이들 영역에서 혈류 감소와 포도당 소모량 감소를 보였는데 이것은 이 영역의 비활성화를 말해준다. 이러한 발견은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의 부모들에게로까지 확대될 수 있는데 부모들 역시 과잉행동 증후를 나타내며 전두 영역의 신진대사 수준이 저하되어 있었다. 과잉행동 아동은 또한 비정상적인 전기생리 반응을 나타낸다. 심장 박, 박동률이나 피부, 피부 전도와 같은 전기활동 지표들이 각성 저하 상태를 시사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일부 아동은 비정상적인 이이지를 나타내기도 하는데 그 종류가 매우 다양하고 해석하기가 어렵다. 어떤 특정한 사건에 대한 전기적 반응도 역시 자극에 대한 반응 저하를 시사한다. 이러한 발견들은 전전두 영역을 지목하게 하며 또한 주의 및 억제 기능에 문제가 있음을 시사한다. 뇌의 생화학적 활동은 연구의 또 다른 초점이 되었다. 어떤 연구에서는 신경 전달 물질의 수준을 측정하였고 또 어떤 연구에서는 관련 신경 전달 물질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진 약물이 행동에 어떠한 효과를 가져오는가를 알아보았다. 가장 확실한 증거는 도파민과 노어에피네프린의 관련성을 시사하고 있다. 이들 신경 전달 물질은 전두, 선조체 및 그와 관련된 뇌 영역이 기능하는 데 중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뿐만 아니라 각성제는 도파민과 노어에피네프린이 시냅스 전막으로 재흡수되는 것을 차단한다. 도파민, 노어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은 모두 에이디에이치디에서 아주 복잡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거기에는 전두엽과 두정엽 그리고 그 밖의 몇몇 뇌 구조들이 관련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이 가설은 검증받을 필요가 있기는 하지만 여러 신경전달 물질과 뇌 구조들 간의 복잡한 관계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진다고 해도 놀라운 일은 아닐 것이다. 뇌 연구를 통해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는가? 첫째, 연구 결과가 일관성을 보이지 않는다. 둘째, 비정상은 전두엽과 피질하 선조체 영역에서 발견되었는데 이 영역은 에이디에이치디에 결여된 것으로 보이는 기능에 관여한다. 셋째, 다른 뇌 영역이 관련될 가능성도 있다. 넷째, 뇌의 각성 저하가 암시되었다. 다섯째, 에이디에이치디의 기저를 이루는 뇌 회로망이 무엇이며 뇌 기능이 어떻게 해서 저하되고 그러한 기능 부전을 초래하는 원인이 무엇인가를 밝히기 위한 노력이 더 이루어져야 한다. 이. 유전적 요인. 많은 연구를 통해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의 가족들이 에이디에이치디를 비롯한 여러 병리적인 징후를 나타내는 비율이 평균보다 높다는 사실이 알려져 왔다. 최근에 이루어진 우수한 연구에서는 남자 에이디에이치디 조상의 일 차 직계 가족 가운데 에이디에이치디의 유병률이 일관성 있게 높게 나타났는데 이 연구는 이제 여자 에이디에이치디와 이 차 친족들 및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진 성인 친척들에게로 범위를 넓혀가고 있다.
일 차 가족의 십에서 삼십오 퍼센트가 에이디에이치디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으며 에이디에이치디 부모의 자녀는 이 장애의 위험도가 매우 높다. 쌍생아 연구를 통해 더 뚜렷한 유전의 증거가 제시되었는데 에이디에이치디의 유전 확률이 점 오사에서 점 팔구의 범위로 추정되었다. 다양한 정의와 특정 도구, 연구자 모집단 등에 걸친 여러 연구에서 증거가 제시되었다. 환경 요인의 영향도 시사되었다. 유전 요인의 영향력을 뒷받침하는 추가 자료들이 입양 연구를 통해 제공되기도 하였다. <coughs> 유전학 연구에서 흥미로운 발견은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증상이 유전될 때 장애 자체가 유전되기보다는 증상의 정도가 유전되는 것 같다는 점인데, 이는 이 장애를 실무율적인 범주 기준으로 개념화하는 것보다 장애 차원상의 특성으로 개념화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는 것을 시사한다. 새롭게 주목을 받기 시작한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은 에이디에이치디 하위 유형도 유전되는가 하는 점이다. 예컨대 에이디에이치디 C 유형을 나타내는 아동의 친척들도 동일한 유형을 나타낼 가능성이 많은가 하는 문제이다. 아직 자료가 충분하지는 않지만 그 답은 아니다인 것 같다. 이 결과가 사실이라면 가족들 간의 서로 다른 유전자 조합이 다양한 증상을 가져올 가능성이 있다. 또는 가족과 무관한 환경 요인으로 가족 내의 하위 유형 다양성을 설명할 수도 있을 것이다. 에이디에이치디가 유전되는 양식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어떤 자료에서는 복잡한 우성 전이를 나타내는 단일 유전자가 있다고 한다. 분자 유전학 연구에서는 두 개의 유전자가 과잉 행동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 십일 번 염색체의 디알디 사라는 유전자가 그것인데, 이 유전자는 신호를 받아들이는 뉴런의 활동을 억제하는 도파민 수용기 정보를 가지고 있다. 또 하나의 유전자인 디에이티 일은 도파민 수송과 관련이 있다. 이 결과들은 에이디에이치디가 도파민 이상과 관련이 있으며 전두엽을 비롯한 뇌의 연합 피질 영역 이상과도 관련이 있다는 가설과 일치한다. 삼. 임신과 출산 합병증. 에이디에이치디의 원인이 임신 및 출산 합병증과 관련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지지하는 연구들이 있는데 결과는 일관성이 있는 것은 아니다. 조산아와 체중 미달 미숙아에 대한 연구는 이 아기들이 주의력에 문제를 보이거나 과잉 행동 충동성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한다. 이 아기들 가운데 일부는 아동기와 청소년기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문제를 계속 나타낸다. 임신 중의 음주와 흡연도 아동의 발달장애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 미국에서 이루어진 대규모 연구에서는 임신한 여성의 자녀가 태어나 십사 세가 될 때까지 추적 조사하였는데 임신 중의 음주가 아기의 활동성 수준, 주의력 결핍, 과제를 조직화하는 능력의 부족 등과 관련되는 것으로 밝혀졌다. 독일에서 수행된 연구도 임신의, 임신 중의 음주로 인한 과잉 행동성이 아동기까지 지속될 수 있으며 그중 일부는 어느 정도 덜해지지만 청소년기까지 이어지기도 한다는 것을 밝혔다.
밀버거와 동료들은 임신 중 흡연의 위험성을 지적하면서 이것은 엄마 자신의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으로 설명되지 않는다고 하였다. 임신 및 출산 합병증과 에이디에이치디 간의 상관관계 자료를 해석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예를 들어 에이디에이치디 자녀를 낳을 가능성이 높은 여성들은 정신병리적인 장애의 위험도가 높아서 음주나 흡연을 할 가능성이 높아졌을 수 있다. 그렇다면 무엇으로 아동의 에이디에이치디를 설명해야 할까? 게다가 임신 및 출산 합병증과 에이디에이치디 간의 연결이 강하리라고 생각할 이유가 없는 것이 잘 알려진 사회적 환경의 교정 효과가 있기 때문이다. 에이디에이치디와 분만 시의 진통 시간 및 산모의 출혈 간의 관계를 발견한 찬돌라 등은 그들이 발견한 예언값이 실망스러울 정도로 낮았다고 보고하였다. 그렇지만 임신과 출산 시의 문제들이 에이디에이치디 사례 가운데 일부는 설명해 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 사. 에이디에이치디와 섭식. 섭식이 에이디에이치디를 초래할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한때 일반 대중들에게 널리 퍼져 있었으나 학계에서는 인정되지 않고 있다. 알레르기에 관심이 있는 의사가 제기한 논란이 될 만한 제안은 인공색소와 맛, 특정 방부제 등을 함유한 음식이나 자연 발생적으로 음식에 함유되어 있는 살리실산염이 과잉 행동을 초래할 수 있다는 주장이다. 이 주장은 언론 매체의 집중 조명을 받았으며 페인골드 섭식을 했더니 자녀의 행동이 좋아졌다는 부모들의 일화를 통해 소개되었다. 그러나 나중에 이루어진 연구에서는 이 주장이 입증되지 못했다. 당분 섭취의 효과에 대한 연구도 이루어졌다. 일부 부모들이 보고한 일화에 따르면 당분 섭취가 자녀들에게 과잉 행동을 일으키고 조직력 결여를 초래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실험 연구 결과들을 메타 분석한 자료는 아동의 인지기능이나 행동 모두 당분에 의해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전반적인 증거는 섭식이 에이디에이치디의 원인으로서 강력한 역할을 하지 못하며 특정 음식물에 대해 예민한 몇몇 일부 아동에게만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해준다. 오. 환경 속의 납 성분. 납에 노출되면 매우 위험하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 납 성분을 많이 취하게 되면 생물학적 기능과 인지, 행동 등의 치명적인 장애가 발생할 수 있다. 소량의 납에 장기간 노출되는 것도 아동에게 나쁜 영향을 미친다. 여러 연구들이 납의 양과 주의력 및 활동성 수준 간의 상관관계를 알아보았다. 특히 혈액 중의 납 농도가 조사되었으며 일부 연구에서는 아동의 유치에서 상아질에 들어있는 납 성분을 조사하기도 하였다. 방법론적인 문제에 민감한 많은 연구에서 의미는 있으나 그 정도는 미미한 관련성이 발견되었다.
납 농도가 높은 아동이 지닌 납 성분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의 변량 가운데 사 퍼센트를 넘지 않을 것이다. 대부분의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은 높은 납 성분 농도를 나타내지 않는다. 그러나 납은 여전히 해롭고 독성도 있기 때문에 상관이 적게 나타났다고 해서 납 성분에 대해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는 아니다. 납 성분이 함유된 페인트나 자동차 배출가스, 크리스탈, 도자기, 낡은 동파이프의 납땜 등을 통해 납 성분에 노출될 수가 있다. 육. 심리사회적 요인들. 심리사회적 요인들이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를 유발하거나 지속시키는 데 일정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다. 굿맨과 스티븐손의 쌍생아 연구에서는 에이디에이치디 행동과 일곱 가지 가족 변인 간의 관련성이 발견되었는데 그 가운데는 부모의 부적 정, 부적 정서 상태와 원만하지 못한 부부관계, 자녀에 대한 냉담함과 비판 등이 포함되어 있다. 좋지 않은 가정 여건, 예를 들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는 가정, 편부모 가정, 집 주변의 도시 환경과의 관련성은 다른 연구에서도 밝혀진 바 있다. 캠벨은 삼 세가 된 자녀의 상담을 의뢰해온 부모들이 자기 자녀를 평정한 결과를 분석하였다. 에이디에이치디 관련 행동에서 더 나쁜 점수를 받았던 아동의 가정을 이들이 육 세가 되었을 때 다시 조사해 보았더니 가정의 사회적 지위가 더 낮고 스트레스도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 원만하지 않은 어머니와 자녀 간의 관계도 문제가 오래 지속되는 정도를 예언해 주었다. 스토몬트 스퍼링, 스풀징과 젠탈은 에이디에이치디와 공격성을 보이는 유아의 가정이 에이디에이치디만 나타내는 유아의 가정에 비해 더 구속적이고 공격적임을 발견하였다. 과잉행동을 보이는 학령기 아동에 대한 연구에서는 이들 아동의 부모가 일관성과 인내심이 부족하고 더 권위적임을 밝히고 있다. 니고와 힌쇼, 인쇼는 반사회적 행동을 보이는 에이디에이치디와 그렇지 않은 에이디에이치디 소년들 모두 어머니는 우울증 또는 불안증 전력이 있고 아버지는 아동기 때 에이디에이치디 전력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발견하였다. 이 모든 연구 결과들이 가정 변인의 관련성을 시사하고 있다. 그렇지만 에이디에이치디와 관련되는 가정 변인은 조심스럽게 다루어질 필요가 있다. 우선 쌍생아 연구에서 모든 비유전적 요인들을 조합했을 때의 설명량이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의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보고가 있었다. 따라서 심리사회적 영향은 매우 미미할 가능성이 크다. 뿐만 아니라 부모가 자녀를 제대로 다루지 못하는 것이 아동의 장애 행동의 원인이라기보다는 아동이 나타내는 장애 행동에 대한 반응일 수도 있다.
또한 부모 자신이 유전적으로 에이디에이치디 위험성을 지니고 있으므로 그 등의 행동 역시 유전적 소인에서 기인했을 수 있다. 반면에 적어도 일부 아동의 경우는 관련 행동에 대한 생물학적 소인이 심리사회적 요인과 상호작용함으로써 에이디에이치디가 비롯되었을 수 있다. 일상생활을 잘 조직화하고 규칙적으로 만드는 것, 권위 있게 지켜지는 규칙, 조용조용한 활동과 같은 것들은 에이디에이치디 위험이 있는 아동에게 특히 중요할 것이다. 에이디에이치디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난 통제적이고 간섭이 많은 양육 방식은 아동의 행동을 더 나쁘게 만들 수 있다. 아동의 주의력과 사려성을 길러주는데 교사의 행동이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가능성도 있다. 교실이 어떻게 정리정돈되고 학급 활동이 어떻게 구성되는가가 학업 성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특히 에이디에이치디 행동 성향이 있는 아동에게 그러할 가능성이 있다. 학생의 행동에 대한 교사의 지각과 포용력도 아동의 매일매일의 사회적 상호작용에 부모 못지않게 영향을 미친다. 교사나 부모가 에이디에이치디의 주된 요인이라고 믿는 연구자나 임상 전문가는 별로 없다. 그러나 심리사회적 변인, 특히 가정 요인은 이 장애가 발달하는 데 아주 중요한 맥락이 된다. 그러므로 가정 요인이 장애의 특성과 심각성 정도에 영향을 준다고 할 수 있다. 에이디에이치디와 반항, 품행장애가 함께 나타나는 경우에는 특히 그러하다. 전체적으로 볼 때 그 많은 연구가 있었는데도 에이디에이치디의 원인이 분명하게 밝혀지지 않고 있다는 것은 매우 놀랍다. 연구 대상이 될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을 찾아낼 때 서로 다른 기준을 적용하는 것과 같은 실제적인 문제들 때문에 인과관계를 설정하기가 어려웠다. 에이디에이치디의 원인은 매우 다양할 뿐만 아니라 에이디에이치디의 하위 유형에 따라 다를 수도 있다. 그렇지만 그 원인들 가운데서 유전적 요인의 기여도가 어느 정도인가를 밝히고 뇌 기능이 이 장애의 증상과 어떻게 관련되는가를 이해하며 심리사회적 영향이 어떻게 문제 행동을 만들어내고 또 유지하는가를 인식하는 데 어느 정도의 진전은 이루어졌다. 십. 발달 과정과 그 결과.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를 발달 수준별로 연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가 점차 분명해지고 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칠 세가 되면 표면, 표면화한다고 알려져 있으므로 그보다 더 이른 나이부터 조사를 하는 것이 이 장애의 발달 과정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한때는 아동이 나이가 들면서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이 호전된다고 믿었으나 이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종단적 연구와 추수 연구는 장애의 발달 과정을 기술하고 그 결과를 예측하며 예방 및 치료 방법을 제안하기 위해 필요하다. 일. 영유아기. 적어도 일부 에이디에이치디의 경우는 영유, 영아기부터 시작된다고 여겨지지만 그 가능성을 입증하기란 쉽지 않다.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이 어떻게 그렇게 일찍부터 표면화할 수 있을까? 높은 활동, 활동성이나 까다로운 기질 같은 일부 기질 특성이 초기 신호가 될 수는 있을 것 같다.
산손 등은 팔 세 때 과잉행동성과 공격성을 보이는 아동들은 그보다 어릴 때 까다로운 기질을 지니고 있었다고 보고하였다. 삼, 사 세가 되면 이 아동들은 나중에 과잉행동성만 나타내는 아동이 그러하듯이 보다 활동적이 되면서 협동성이 줄어들고 다루기가 어려워진다. 발달 초기의 기질과 나중에 나타나는 과잉행동 및 주의력 결핍 간의 연결은 남자 아동의 경우 출산이 원만하지 못했을 경우, 조산한 경우 등의 다른 요인이 가세할 때 특히 뚜렷해지는 것 같다. 다른 연구들을 통해 유아기의 주의력 결핍과 불안정 행동은 대개 사라진다는 것이 밝혀졌다. 그러한 행동이 사라지지 않을 때 부모들은 자녀들의 과잉 행동성과 불복종을 다루는 문제로 인한 스트레스를 호소하게 된다. 이때 자녀를 충분히 돌보지 못하거나 가정 내에 문제가 발생한다. 가족 중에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었는지의 여부뿐만 아니라 아동의 어릴 때 기질과 까다로운 행동의 지속 여부가 장애 행동이 계속될 것인가를 예측하는 데 중요해 보인다. 진짜. 따라서 에이디에이치디로 진단을 받게 되는 일부 아동들의 발달 경로는 아주 일찍부터 시작될 수 있다. 이들 중 일부는 반항성 장애도 나타난다. 이. 아동기. 학교 환경에서는 주의력 집중, 주의 집중력과 규칙 준수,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능력 등 스스로의 행동을 조절해야 할 필요성이 증가한다. 따라서 학교에 들어가면 에이디에이치디 아이 유형이 그 이전에 비해 더 잘 드러날 수 있다. 육 세가 되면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의 구십 퍼센트가 발견된다. 에이디에이치디의 특징적인 행동이 일단 드러나면 그 행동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아동기 동안 더 심해지기도 한다. 바로 이 시기가 지금까지 가장 잘 보고되어 온 시기이다. 이미 보았듯이 에이디에이치디의 주요 행동 특성 이외에도 많은 아동들이 사회적 관계에서 만족스럽지 못하며 또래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게 되고 학교는 벌받는 곳이 되면서 학업 성적이 떨어진다. 학교에서의 수행에 대한 부정적인 피드백과 다른 행동들이 누적되면서 자아개념과 동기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일부 아동의 경우에는 치료센터에 갈 정도의 방황 행동과 품행 문제까지 뚜렷하게 표면화할 수 있다. 삼. 청년기와 성인기. 에이디에이치디 또는 그와 관련된 문제는 청소년들에게서도 많이 발견된다. 그러한 청소년의 비율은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에 이르기까지 다양하다. 에이디에이치디의 주요 장애, 특히 과잉행동성은 많은 사례에서 감소하여 에이디에이치디라는 진단을 더 이상 적용하기 어려울 정도가 될 수도 있다. 그러나 그러한 경우에도 몇 가지 문제와 장애가 남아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 중에는 나쁜 학업 수행, 품행 문제, 반사회적 행동, 마약, 사회적 관계 문제, 낮은 자아존중감, 정서적인 문제 등이 포함된다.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을 성인 초기까지 추적한 연구에서 대략 오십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주요 장애 가운데 일부 또는 사회적 관계의 장애, 우울증, 불안, 낮은 자아개념, 반사회적 행동, 마약, 교육이나 직업에서의 불이익 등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고되었다. 약 이십오 퍼센트는 만성적인 반사회성을 나타낸다. 위험한 성행동에 대한 증거도 있는데 성관계 상대가 여러 명이고 피임을 할 가능성이 낮으며 어린 나이에 아버지가 되고 성관계로 전염되는 질병에 감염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다. 이 젊은이들은 경력이 불안정하고 직급이 낮은 편이기는 해도 대부분 직장이 있다. 아동기에 에이디에이치디로 진단받은 적은 없으면서 매우 일찍 그러한 증상을 나타냈던 성인들의 자료를 통해 에이디에이치디 또는 남아있는 에이디에이치디 증상들이 성인기까지 이어진다는 증거를 발견할 수 있다. 발크리는 자기 자신을 성인 에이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라고 부르는 사람들의 특성을 기술한 적이 있다. 이들 집단은 사회적, 정서적 문제와 직장 생활에서의 문제뿐만 아니라 주의력, 억제력, 자기 조절력에도 문제를 지니고 있었다. 더 연구가 필요하기는 하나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은 이들에게도 타당할 것 같다. 사. 결과의 변화와 예측. 에이디에이치디와 관련된 발달 자료를 검토할 때에는 전체적인 그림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다. 첫째, 발달하면서 이들이 경험하는 문제의 종류가 변화한다. 즉, 비동질적인 연속성이 발견된다. 둘째, 문제를 계속 나타내는 젊은이의 비율이 연구마다 다르다. 이러한 차이가 표본 집단의 진정한 차이를 정확하게 반영한 것일 수도 있지만 누가 보고를 하느냐에 따라 비율이 달라질 수 있으며 다른 방법론적인 요인도 관련되었을 수 있다. 셋째, 발달 후기까지 계속 존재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추세는 시간이 흐르면서 문제의 정도가 지속적으로 약화된다는 것이다. 모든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이 나아가 든 다음에도, 나이가 든 다음에도 부적응 문제를 겪는 것은 분명 아니다. 사실 많은 아동들이 초기의 문제를 극복하고 성인기를 잘 적응하며 보낸다. 이러한 사실로부터 네 번째 문제가 제기된다. 나중에 결과를 예측해주는 요인은 무엇일까? 표 구 다시 이의 청소년기나 성인기의 문제를 예측 가능하게 해주는 몇 가지 요인들을 열거하였다. 표 구 다시 이 청소년과 성인의 에이디에이치디를 예언하는 인자들, 학업 수행, 공격성과 품행 문제, 일반 지능, 부모의 에이디에이치디와 정신과적 장애, 부모의 아동 양육 방식, 부모 자녀 상호작용, 또래 관계. 그러나 그중 어느 것도 예측력이 높지 못한 것으로 밝혀졌다. 뿐만 아니라 각기 다른 위험 요인이 서로 다른 하위 유형의 발생과 관련되어 있을 수 있다. 예컨대 낮은 발병 연령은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보다는 에이디에이치디 씨의 경우에 더 나쁜 상태를 예측한다. 또한 서로 다른 요인들이 기능에 따라 다른 예측력을 보인다.
교육 영역에서는 결과는 가정의 사회적 지위나 양, 아동 양육 방식에 더하여 특히 주의력, 지능, 학업 능력 등의 조기 결핍과 관련이 있다. 반면에 지속적인 반사회적 행동은 가정 문제 및 공격성 전력과 품행 문제 발생 여부를 포함하는 몇 가지 어릴 때의 요인들과 연결된다. 이 경우 초기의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은 좋지 않은 부모-자녀 상호작용이나 기타 가정 문제와 결합하여 아동이 일찍부터 반항성 장애와 그에 뒤이은 품행장애의 길로 접어들게 만들며 이는 결국 만성적인 반사회적 행동으로 이어진다. 에이디에이치디 단독보다는 에이디에이치디에 씨디가 더해질 때 반사회적 행동이 더 잘 예측된다고 생각할 만한 근거가 있다. 유전 요인이나 그 밖의 생물학적 영향 요인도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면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는 매우 다양한 위험 요인과 보호 요인의 작용에 의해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그 가운데 몇 가지 유형에 대해서 더 잘 밝혀져 있는 것 같다.